안녕하세요. 이슈브레이커입니다. 세계적인 팝그룹 유투가 드디어 내한 공연을 했습니다. 그 팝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그 유투라는 이름만 들어도 그 가슴이 뛰고 흥분될 정도로 유투의 음악은 너무나 훌륭하고 들으면 들을수록 가슴 벅찬 느낌을 전해줍니다. 그룹 이름인 유투는 미국의 록히드사가 천구백오십 년대에 개발한 그 유명한 정찰기로 고고도 정찰기이기 때문에 적에게 탐지되기 쉽지가 않고 긴 날개로 하늘을 정말 우아하게 비행하는 정찰기로 유명합니다. 아마도 그룹 유투는 지구상에서 가장 높이 나는 비행기인 유투처럼 되고 싶었나 봅니다. 정말 유투의 노래는 정찰기 유투처럼 저 높은 하늘 위에서 핵무기를 쏜 것 같은 충격적인 노래들을 발표하여 지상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바로 천구백팔십칠 년에 발표한 이들의 네 번째 정규 앨범인 The Joshua Tree가 바로 유투가 지상에 떨어뜨린 핵폭탄이었습니다. 이 앨범으로 전 지구가 핵폭탄을 맞은 듯 난리가 났었죠. 천구백팔십칠 년 당시 학생이었던 저는 어느 서점을 지나가다 당시 가장 인기 있었던 음악 잡지였던 음악세계의 표지 모델로 등장한 유투의 리더 보노의 사진을 통해서 유투의 존재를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당시 미국 음악 시장은 유투의 네 번째 정규 앨범인 Joshua Tree의 타이틀곡이었던 With or Without You가 빌보드 싱글 차트를 수주째 점령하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그 당시 전 라디오에 열심히 귀를 기울였고 드디어 유투의 With or Without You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듣고 나서 바로 음반 가게로 달려가 테이프를 샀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한편의 멋진 흑백 영화를 보는 듯한 곡의 느낌과 보노의 매력적이면서도 애절한 창법에 바로 빠져들게 된 것이었습니다. 유투의 노래는 With or Without You가 끝이 아니었습니다. I Still Haven't Found What I'm Looking For는 더 좋았고 Where the Streets Have No Name은 영혼까지 소름돋게 하는 곡이었습니다. 유투는 대중음악의 클래스를 한 단계 아니 몇 단계 이상 상승시켰다고 전 확신합니다. 세련된 멜로디와 수준급 연주 그리고 철학적인 가사에 열광했던 당시 청소년들이 이들이 주는 긍정적인 영향을 받고 성장했다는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유투의 고향은 아일랜드입니다. 이것이 유투의 리더인 보노가 현재까지도 노벨 평화상에 자주 거론되는 근본적인 이유가 됩니다. 유투의 첫 번째 영국 차트 데뷔곡은 바로 그 유명한 세 번째 정규 앨범인 워에 수록된 Sunday Bloody Sunday입니다.
이 곡은 보노의 고국인 아일랜드가 그 독립을 요구하며 영국과 벌인 그 전쟁의 참혹성을 표현했습니다. 이 노래의 제목 또한 영국 군대가 어린이들과 무장하지 않은 시민들에게 그 총을 쏜 사건인 데리의 피의 일요일 사건에서 따온 것입니다. 이 노래가 담긴 War 앨범은 U2 앨범 최초로 영국 차트 정상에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War 앨범의 대표곡인 Sunday Bloody Sunday는 전문가들의 호평이 이어졌고 롤링스톤지가 선정한 역사상 가장 위대한 노래 오백 곡에 오르는 기염을 토하게 됩니다. 유투를 생각하니 벌써부터 그 Sunday Bloody Sunday에 나오는 군국주의적인 반주와 그 절규하는 그 보노의 음성이 그 귀에 맴돌기 시작하네요. 여러분들에게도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그 U2 음악을 들려드리고 싶지만 그 저작권 문제로 인해서 그럴 수 없는 것이 안타까울 뿐이네요. 유투의 음악을 아직 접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꼭 유투의 그 네 번째 앨범인 Joshua Tree에 수록된 노래들과 첫 번째 영국 일 위 앨범인 War에 수록된 그 Sunday Bloody Sunday를 꼭 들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신나는 멜로디와 매력적인 보노의 보컬이 빛나는 Angels of Harlem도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유투의 오랜 팬으로서 정치하시는 분들에게 간곡히 부탁의 말씀드립니다. 제발 유투를 자신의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 이용하는 행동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들이 유투를 알면 얼마나 안다고 보노를 오라마라 하는 겁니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